시월 삼일 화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복음성가 주께서 다스리시네를 함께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주께서 일하시네. 지금도 지금도 주께서 일하시네 내 삶에 내 삶에 주께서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일하시네. 지금도 지금도 주께서 일하시네 내 삶에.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 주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 주님, 주께서 다스리네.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내 삶을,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님은 일하십니다. 지금도 주께서 일하시네.
지금도 지금도 주께서 일하시네. 내 삶에 내 삶에 우리 함께 주님을 의지합시다. 주님만 의지해요. 더욱더 주님만 의지해요. 오직 주님만 의지해요. 예 주님, 예 주님, 예, 주님만 의지해요. 오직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 예배해요. 주님만, 주님만 예배해요. 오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만, 주님만 예배해요. 예 주님, 예 주님, 예, 주님만 예배해요. 오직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만, 주님만 예배해요. 예수님. 만물의 창조자, 만물의 창조자, 열방의 통치자, 열방의 통치자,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모든 것은 주께 속했습니다. 다 주께 속했네. 주께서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이 땅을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이 땅을 주께서 주께서 일하시네. 이 순간 이 순간 주께서 주께서 일하시네. 이곳에 이곳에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더욱더 주님만 의지해요. 오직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예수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예배해요. 주님만 예배해요. 생명 다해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만 예배해요. 예수님, 예수님, 주님만 예배해요. 더욱더 주님만 예배해요. 오직 주님만, 주님만 예배해요. 예수 사랑해요. 주님만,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예, 예수님, 주님만 사랑해요. 더욱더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예수님.
오늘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말씀은 역대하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이탈리아 서부 피사에 있는 사탑은 현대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명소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탑은 이 팔 층의 높이로, 어, 최대 높이가 무려 오십구 미터에 이르면서 이 탑이 중심축으로부터 오 점 오 도나, 어, 기로, 기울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탑이 무너지지 않고, 어, 팔백 년이 넘는 시간을 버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탑은 왜 이렇게 기울, 기울어진 상태로, 어, 지어지게 되었던 것일까요? 어, 그것은 처음부터 의도한 것이 아니라 이 피사 지방이 원래는 시-, 어, 습지였다가 관개로 개발이 되면서, 어, 발전한 도시이다 보니까 지반이 매우 부드러웠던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 땅이 탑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서 이 기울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피사의 사탑을 보게 되면 전체 구조가 원형으로 되어져 있고, 그리고 그 원형 끝으로 수많은 기둥들이 이 건물을 받치고 있는, 어, 형태가, 어, 되어져 있지만, 오히려 그 수많은 기둥들도 다 옆으로 비스듬하게, 어, 누워져 있다 보니까 그 사탑을 보는 사람들이 더 큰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기울어진 탑을 보기 위해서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어, 찾아오고요. 또 그 탑을 오르기 위해서 비싼 입장료를 어, 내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참으로 아이러니한 어, 그런 상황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이 피사의 사탑의 경우는요, 특수한 경우입니다. 보통 건물을 지을 때는요, 그 건물이 똑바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러려면 땅의 기초를 튼튼히 해야 하고 또 건물의 중심이 되고 또 하중을 버텨야 하는 기둥도 튼튼하게 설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건물이 휘어지지 않고 똑바르게 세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솔로몬이 지은 하나님의 성전 앞에 두 개의 기둥이 세워졌고 그 기둥의 이름이 야긴과 보아스라고 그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의 뜻을 보게 되면 야긴은 저가 세우리라는 뜻이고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지지하는 이 두 기둥은 하나님만이 이 성전을 온전하게 세우는 능력이 있다는 뜻에서 세워진 것입니다. 솔로몬이 바로 이런 의미로 이 두 기둥을 세워놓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 성전 안에서 드려지는 제사가 온전한 제사가 드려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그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그 제사는 하나님께서 열납받으시는 온전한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성전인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힘과 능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바르게 세워가려고 한다면 피사의 삽탑처럼 어, 기울어져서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온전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야긴과 보아스이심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을 온전히 그분께 맡겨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풍파에도 결코 무너지지 않고 온전하게 세워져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우리 삶의 야긴과 보아스 되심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시련과 풍파 속에서도 든든하게 세워져 나가는 우리 모든 가정과 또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야긴과 보아스이심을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제 삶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는 모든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